아, 우리 지쳐있는 우리의 영혼을 브리스 트리오 멤버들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귀한 영으로 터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브리스라고 하는 이름은 브리스길라의 약자입니다. 성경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있죠. 트리오는 세 사람이어서 트리오, 트리오라고, Trio members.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우리 박수 한번 하시겠습니다. 아, 우리 신명기라고 하는 성경은 모세가 그의 생명에 남아있는 삼 개월의 생명을 사는 동안, 그 삼 개월 동안 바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마지막 그의 유언적인 메시지를 쏟아 붓습니다. 아, 그래서 이 신명기라고 하는 성경은 그 앞에 나와져 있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 다음에 여호수아서 초입까지 예, 말씀의 내용이 함께 이렇게 집세, 집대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를 읽다가 보면은 그 앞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이 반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어떻게 가슴에 새기면서 새로운 땅으로 가야 할 것인가. 신명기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청중들은 바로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신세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과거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들어서 알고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과거 우리의 조상들의 삶 속에서, 과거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민족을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여기까지 살려주셨는가. 이제 거기에 대한 역사적 관점을 새로운 세대들에게 각인시켜 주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민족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의 신앙. 네, 그것을 붙잡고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와 공동체를 만들어라. 결국 이제 신명기는 삼십사 장에 가서 모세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가 마지막 모세가 우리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십팔 장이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구 절에 그때에, 시제 자체가 과거입니다. 과거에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 라고 하는 시제로 구 절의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시면은 거기서 누가 등장을 하고 있느냐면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라고 하는 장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드로.
아, 이 모세의 장인이 지금 이제 사위가 뭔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 땅에 가서 뭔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큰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역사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드로가 모세의 부인이었던 십보라, 그리고 모세의 두 아들 게르솜과 엘리에셀 두 아들을 데리고 장인 이드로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사위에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별거 생활을 하다가 오래간만에 가족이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반가웠을까요? 아니면 신경질 났을까요? 물어보나 말아죠. 어느 정도 떨어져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상당한 기간이 지나간 그 시간 흐름 속에서 결국 이 장인이 결국 자기의 딸과 그리고 손주들을 데리고 모세에게 온 겁니다. 와서 이제 너무나 기쁘게 만났어요. 만나고 나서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그 사건을 이 모세는 이드로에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애굽에서 끌어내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쫙 그렇게, 그러니까 믿음의 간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간증을 듣고 이드로가 하는 말이, 그래, 네가 믿는 하나님이 참신이다. 그 믿음의 고백을 이드로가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보니까 이드로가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하룻밤 지나고 나서 그 다음날 이렇게 보니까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분주하게 뭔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일에 저렇게 바쁘고 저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있나 싶어서 가서 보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이 그렇지 장정만 육십만, 전체적으로 이백만이, 이백만이 넘잖아요. 그 많은 백성들의 대소사에 대한 문제를 전부 다 모세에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럼 모세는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들에게 재판을 해주고 그리고 판가름을 해주고 그 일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는 이 이드로의 마음으로 봤을 때 이건 아닌데, 사람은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모든 일을 다 전부 다 백 퍼센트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이게 대부분 이제 성도들이 담임 목사에게 기대하는 바가 참 많거든요. 설교를 하는데 설교는 쌈박해야 되고, 그리고 그 설교 속에 지적인 요소가 들어있어야 되고, 그리고 설교가 졸리면 안 되고 유머러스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설교가 뜨거워야 되고, 그리고 설교 속에 기적이 나타나야 되고, 그리고 설교 한 번 하면 삼천 명씩 몰려와야 되고. 여러분 그런 설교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아닙니다.
그냥 뭐냐면 어느 한 대상을 향해서 기대하는 바가 너무 큰 거예요. 이것도 잘해야 되고 저것도 잘해야 되고 행정도 잘해야 되고 심방도 잘해야 되고 설교도 잘해야 되고 마음 아픈 사람 잘 위로도 해줘야 되고 이 모든 것을 여러분 저 혼자, 우리가 지금 등록교인 교인수가 삼천 명이거든요. 삼천 명의 교인들을 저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 모세 모세 혼자서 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하는 것을 보고 이드로가 그렇게 옆에서 이야기합니다. 당신 문제가 있어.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당신도 그러고 당신의 백성들도 그러고 기력이 쇠하리이다. 그때의 기력이라고 하는 것을 영어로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번아웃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당신 번아웃 된다. 탈진된다 그 말이에요. 당신만 탈진되는 것이 아니라 이 재판을 기다리는 백성들도 똑같이 탈진이 된다. 왜냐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하루 종일 이게 한 달 걸릴지 두 달 걸릴지 일 년 걸릴지 모르는데, 그러면 이 백성들도 모두가 다 번아웃 된다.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제 이 이드로가 그에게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제안하는가? 여기 지파들 가운데, 여기 사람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뽑아라. 뽑아서 우리가 있는 것처럼 천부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백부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오십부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몇 부장일까요? 십 부장을 시키고, 그렇게 시켜라. 여기서 말이죠, 이 이드로의 참 지혜로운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드로는 문제를 여기서 지적을 합니다. 당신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지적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 이드로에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것은 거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게 우리들에게 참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냥 문제만 계속 지적하고 문제만 나열하고 끝나면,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누가 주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만 제시하지 말고요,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한 답도 주시라고요. 대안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문제만 계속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그 문제에 대한 모든 것을 어느 한 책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전부 다 그것을 문제를 해결을 해내라. 그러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함께 사역하시면서 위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장로님, 이게 문제입니다. 장로님, 저게 문제입니다. 오케이, 지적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 지적들이 있어야 발전을 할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 대안은 내가 이렇게 한번 제시하고 싶습니다. 답을 제시해요.
그러니까 답이 떠오르지 않으면은요, 그 문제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세요. 그래서 그 문제와 더불어서 대안도 제시를 해야, 그래야 앞으로 발전할 수 있잖아요. 이드로가 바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다 지적하고, 그리고 문제라고 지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드로가 대안을 제시를 해요. 결국 모세는 이 대안을 따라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오늘 신명기 일 장이 그 내용을 그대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반복하는 거예요. 구절을 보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그러니까 장인의 그 대안을 딱 받은 다음에, 아, 그렇구나. 나 혼자 모든 짐을 질 수가 없구나. 질 수도 없고요, 져서도 안 됩니다. 왜? 혼자서 짐을 진다는 이야기는 둘 중 하나거든요. 그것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면 그 다음부터 문제가 더 꼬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그것을 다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이에요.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 장인의 제안, 이 대안을 딱 받은 다음에 여기 구절의 말씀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 혼자 감당할 수 없다. 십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십일 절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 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이게 출애굽기 일 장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보시면은요, 거기에 이제 애굽의 바로가 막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거기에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면 남자 아이들을 나일강에 집어 던지라고 하는 끔찍한 명령까지 바로가 내립니다. 내리는데 그렇게 짓밟으면 짓밟을수록 여기에 유태인들, 히브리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 모시고 살면은요, 남들이 우리를 흔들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세요. 그게 아멘. 그래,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그러면 누구도 그걸 꺾을 수 없어요. 그래서 모진 정책을 가지고 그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했지만은 그럴수록 하나님이 더, 더 잘 되게 하는 거예요. 더 번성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하나님 우리 민족을 다시 한번 들어 쓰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잘 된 거예요. 더 잘 돼서 여기 있는 말씀처럼 여기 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누가 우리를 번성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잘 되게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수능생들을 잘 되도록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시고, 그래서 여기서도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우리 성광의 모든 교인들은 이 복 받으세요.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번성하게 하세요. 그래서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그 다음에 십일 절에 가서 보시면은 너희의 조상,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얼마나 더 많게 해요? 천 배나 많게 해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시면은요, 이삭이 나오거든요. 이삭이 그해 농사를 지었는데 얼마의 소득을 얻었는가? 백 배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천 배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려고 그러면은 그렇게 축복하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숫자가 많아진 거예요. 많아지다 보니까 십이 절 말씀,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감당, 담당할 수 있으랴. 나 혼자 담당할 수 없다. 그 말을 바로 여기서 지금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할 수 없다. 사람은 두 가지 일에 대한 구별이 필요해요. 첫째는 홀로 해야 할 일은 홀로 해야 돼요. 내가 혼자 해야 될 일을 남에게 자꾸 전가하죠. 그러면 그 사람은 무책임한 거예요. 예를 들면 담임 목사로서 설교 준비는 누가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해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해야죠. 이것은 홀로 감당해야 돼요. 홀로 씨름하면서, 그래서 때로는 저녁에 자면서도 설교 생각에 잠을, 잠을 주죽거리다가 그런 일도 가끔 있습니다. 매번 그런 건 아닌데 꿈속에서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설교하는데 막 설교하다가 깨어나서 그때 꿈속에서 했던 설교를 그대로 베껴서 하면 그때는 은혜가 더 돼요. 그러니까 설교가 좀 막히고 그러면은 하나님 오늘도 꿈속에서 설교하게 해주세요 그러는데 매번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쩌다 한 번씩. 나머지는 그냥 씨름하고 막 또 나름대로 그동안에 공부했던 거 다 쏟아서. 그렇게 해서 그것은 누가 감당하는가? 저 혼자 감당해야 돼. 이것은 누구도 감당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당회를 열어서 장로님들 나 설교 준비하는 너무 힘드니까 이제부터 전부 다 우리 장로님 한 번씩 전부 다 설교 한 편씩 써가지고 오라고. 전부 다. 장로님 그렇게 할까? 전부 다 설교 한 편씩 써가지고 오면 내가 그 설교 가지고 그냥 주일날 내가 설교할 테니까 장로님들을 설교만 써가지고 오라고. 그럼 내가 설교는 내가 할 테니까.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아니에요.
힘들어도 홀로 해야 할 일은 홀로 해야 돼. 가정 안에서 우리 주부들이 홀로 감당해야 할 그 일은 혼자 해야 돼. 남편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남편 된 자리에서 홀로 감당해야 되는 그 일은 혼자 이를 악물고 해야 돼요. 그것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더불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러니까 더불어 해야 할 그 일을 혼자서 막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능률도 오르지도 않고, 또 하나 그 모든 것을 혼자서 다 하려고 하기 때문에 옆에서 그 광경을 볼 때 답답한 거예요. 여기 모세는 지금 여기에 참 지혜로운 모세의 리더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일은 나 혼자 할 수 없다. 아니, 혼자 하지 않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십이 절 말씀에 세 가지 일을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너희의 괴로운 일, 이게 문제들이죠. 그 다음에 너희의 힘겨운 일, 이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짊어지고 있는 짐이에요. 그 다음에 너희의 다투는 일, 이게 다툼과 분쟁이죠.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 그러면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사람들을 택하라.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어디에서 택하라고 그랬죠? 각 지파에서. 사도행전 육 장에 보시면은요, 거기에 구제 문제 때문에 교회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집사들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할 때 사도행전 육 장에 보시면은 너희 가운데라고 그랬어요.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너희 가운데에서 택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자꾸 능력 있는 사람을 밖에서 꾸어오려고 그래요. 실력 있는 사람이 우리 교회 누군가 데려다가 우리 교회 일꾼으로 삼으려고 그러고, 그거 아닙니다. 우리 교인 가운데서 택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우리의 리더자를 우리가 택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지파 가운데서 십삼 절 말씀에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사람들을 택하라. 여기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시면은요, 여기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 나와져 있는데, 거기서는 자격의 요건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첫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게 첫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두 번째 성실하고, 세 번째 불의에 대해서 탐하지 아니하는 자. 그 세 가지의 자격 요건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영적인 자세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인 자세가 첫째. 우리는 세상적인 실력을 먼저 보는데 그거 아닙니다. 영적 자세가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삶의 자세입니다. 그게 성실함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물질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조건을 제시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그렇게 뽑도록 그렇게 했는데, 오늘 여기서는 신명기에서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이야기하세요. 첫째는 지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지식이 있는 사람, 세 번째 인정받는 사람. 그 인정받는다는 이야기가 존중받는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시면은 그 제안을 듣고 거기에 있는 지파 사람들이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뽑아요. 뽑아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시면 거기에 누가 나오냐면 조장이 나옵니다. 이 조장은 출애굽기 십팔 장에는 없어요. 그럼 이 조장은 누군가? 그 앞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이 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공식적인 업무를 감당하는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 조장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가? 여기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이제 거기에 쭉 해서 바로 이제 모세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분산을 해줍니다. 분산을 해주는데 이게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한다? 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권한이 세면 셀수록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이 줄어듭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끝난 지가 지금 십일월 삼일 날 했으니까 끝난 지가 지금 며칠입니까? 그리고 지금 각 주마다 아주 참 뜨거운 감자가 됐던 그 뭐 미네소타라든지, 그 다음에 플로리다라든지, 그 다음에 뭐 미시간이라든지, 그 각 주, 미국은 선거 제도가 복잡해요. 그래서 각 주마다 선거를 해서 거기에 주지사, 그 다음에 거기에 총무처라고 그래가지고 총무, 총무장관, 거기서 이제 땅땅 하면 그게 이제 공식적으로 결과 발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과정을 지금 밟아가고, 밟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각마다 선거인단이 각 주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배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보아도 여러분 누가 이겼어요? 바시가 이겼어요? 트시가 이겼어요? 이거 누가 보아도. 그런데도 지금 계속 트시가 트집을 잡고 있어요. 이게 이름을 잘 지어야 되나 봐요. 계속 이 트시가 트르, 트, 트집을 지금 잡고 있는데 자기는 죽어도 인정을 안 하겠다고요.
그 지금 한 사십 건 정도 고소를 했습니다. 부정투표다, 뭐 표가 바뀌어졌다, 개표가 잘못됐다, 막 그래서 한 사십 건 정도 고소 고발을 했는데 그 마흔 건의 고소 고발이 전부 다 취하됐어요. 그러면 그 정도 됐으면은 인정해야 돼요? 아니면 끝까지 트집을 잡아야 돼요? 이거 누가 보아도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계속해서 나는 인정할 수 없다. 나는 끝까지 간다. 불복한다. 그러면서 뒤에서 지금 뭘 하고 있는 줄 알아요? 나 그 이야기 들으면서 사람이 참 그런 거구나, 그걸 느낄 수 있었는데 지금 말이죠, 거기에 막 그것을 여론을 조장을 해서 뒤에서 뭘 하고 있느냐면 지금 전부 다 도네이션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벌써 한 일억 육천만 달러를 모았어요. 근데 그 돈이 누구한테 가는가? 트럼프한테 다 가요. 이게 권력의 그 자리의 맛을 보면 내려놓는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거예요. 이렇게. 근데 모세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권력을 분산시킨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과감히 자기의 권력을 내려놓습니다. 그게 큰 사람이에요. 그게 큰 지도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도자를 하나님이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모습이 아름다워야 진짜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산을 시켜주는데 결국 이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에 뭘, 뭘 하는가 두 가지를 해요. 첫째는 그것이 바로 민주적인 사법체제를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십부장, 오십부장, 백부장, 천부장이 그분들이 하는 일이 바로 뭐냐면 재판입니다. 재판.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막 섞여서 살으니까 여러 가지 얼마나 많은 일들이 막 섞이고 그러겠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누가 가서 그것을 판결하고 가르마를 타줄 수 있는 사람이 그때는 모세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십부장 열 명 가운데 한 사람, 오십부장 오십 명 가운데 한 사람, 백 명 가운데 한 사람, 천 명 가운데 한 사람, 그런 식으로 이제 완전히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열 명 정도 모이는 가운데 문제가, 사소한 문제가 있으면은 거기에 십부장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십 명 가운데 큰 문제가 있으면은 오십, 오십 부장이 책임지고, 백 명, 백 부장, 천 명, 천 부장. 그런 식으로 이게 완전히 민주적인 사법체제를 이미 모세 시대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대단한 대단한 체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재판에 대한 문제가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고 있거든요. 십육 절입니다. 읽으실까요? 그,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여기에 재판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공정성이에요. 공정성. 이 공정성은 여기에 형제들에게도 똑같이 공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도, 타국인에게도, 한국에 들어와 살고 있는 다민족 그들에게도 똑같이 공정하게 돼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이게 재판에 있어서 재판의 정의를 세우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공정성. 공정. 여러분 재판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쭉 뭐가 있느냐면 그 심볼이 바로 저울이잖아요. 평형 저울. 그 저울이 이렇게 들고 있죠? 그 저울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 편이니까 아무리 죄가 있어도 봐주고, 내 편이 아니니까 죄가 없는데도 뒤집어 씌우고, 그러면 공정성 있어요 없어요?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시면 읽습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드리리라 하였고. 여기에 보시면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돈이 많이 가진 사람 같으면 슬쩍 가볍게 해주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 같으면 내리 누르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이죠. 귀천을 차별 없이. 이게 참 이게 삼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사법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인권을 존중하는 사법의 제도와 시스템을 그들에게 요구했는가, 그걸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말씀에 이 재판은 누구에게 속한 것인가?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재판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바로 뭐냐면 판단입니다. 판단. 그래서 우리가 재판관을 저지, 저지맨 그러잖아요. 저지한다 그러죠. 판단한다 이 말이에요. 이 판단은 누가 하시는가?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만이 판단할 수 있어요. 사람은 사람을 향하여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왜요? 어차피 하나님 시각으로 보면 다 똑같아요. 재판석에 앉아있는 사람이나 피고석에 앉아있는 사람이나 하나님이 볼 때는 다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재판관이 됐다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어요. 재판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야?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잘못하면 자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자꾸 재판하려고 합니다. 자꾸 판단하려고 그래요. 자꾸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하는가? 자꾸 이렇게 저렇게. 그건 우리가 벌써 그것을 하는 순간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천부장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에 십부장까지 너희들의 재판을 하는 것은 재판의 궁극적인 재판관은 하나님이다. 다만 너희는 그 재판을 약간 위임받아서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절대로 차별 있게 대하지 말아라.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구별하지 말고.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이 귀한 이 말씀의 내용이 우리 한국의 사법제도 속에 그대로 녹아져서 힘없는 사람도 어깨 펴고 살고 권력 있는 사람도 법 앞에서는 똑같이 법의 접촉을 받고, 그게 좋은 나라입니다. 그게 살맛 나는 나라입니다. 억울한 일 당해도 어디 가서 호소할 데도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 죄를 범하지 않았는데 백이 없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막 그냥 벌금을 물어야 되고 억울한 유치장에 가야 되고, 그러면 그 한스러운 가슴앓이와 그 눈물이 얼마나 이 땅에 쌓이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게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고 싶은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입니다. 모두가 다 인간 대접을 받고, 바로 그런 역사가 교회에서부터 아름답게 쫙 뻗어가서 이 사회 속에 아름다운 축복으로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